핸섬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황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이라고 너무 반갑다고 막 이러면서 지금 막 모여 계시는 것 같은데 맞죠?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오늘 함께하는 게 너무 떨리지만 <laughs> 아니에요.
거짓말하니까 이렇게 더듬잖아요. 네.
끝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오즈세컨 FW 컬렉션 시작의 테마는 벨 에포크인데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laughs> 벨 에포크예요. 저희 테마가.
벨 에포크, 네.
벨 에포크는 이제 프랑스의 가장 풍요롭고 평화로웠던 시대만큼 화려하고 또 고급스러운 의복들이 돋보이는 시대예요.
에포크.
그래서 그 느낌 그대로 저희가 오즈세컨의 느낌으로 재해석을 해보았는데요. 오늘 세팅을 보시다시피 약간 좀 파리의 좀 그런 화려한 또 아르누보 또 그런 좀 약간 블링 블링 하면서
제가 또 파리 가봤잖아요. <laughs> 그리고 오늘만큼은 핸섬이 여러분들이 활력을 되찾길 빌면서 오늘 스타일링 저희가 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델분 들어오세요.
모델분, 이쁘신 모델분. 이렇게 모델 입으면 또 더 옷 사니까.
네. <laughs> 그죠?
금방이거든요, 가을이.
맞아요, 맞아요.
지금 미리미리 준비해야 할 저거다라는 느낌의 브라운 톤이에요.
금방이에요. 네, 맞아요. 니트 가디건이에요. 니트 가디건인데 이게 조직을 보시면은 살짝 볼륨감 있는 원사 같은 경우도 살짝 광택이 나는 원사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저희 테마랑 너무 잘 어울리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마찬가지로 단추 같은 경우 금속 단추로 해서 조금 더 저희 이번 테마에 맞게 했고요. 좀 동그란 볼륨이?
약간 이런 벌룬 자체가 약간 솔직히 영해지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아까 봤는데 여기 이런 팀이 있어요. 여기 이런.
너무 캐치 잘해주셨어요.
이렇게 있었으면 답답해, 답답해, 답답해.
답답해. <laughs> 답답해.
안 이뻐.
답답해.
이렇게 약간 팀인데 그냥 또 팀이 아니야.
맞아요.
요거랑 똑같은 세트, 세트.
세트로.
요 세트, 세트 버튼 또 달아준 거 봐.
<laughs> 사이즈를 조금 줄였어요.
와, 디자이너님 칭찬해요.
<laughs> 그런 느낌으로. 네.
제가 좋아하는 원단이에요.
네, 여기 조금 바삭바삭한.
예, 이런 바스락 되게 좋아해요.
<laughs> 네.
예.
스커트 볼륨 자체가 정말 과감하게.
이게 너무 이쁘고.
네. 이쁘죠. 밑에 보시면 살짝 또 비치는 시스루한 소재와 함께 믹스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feminine한 느낌이 조금 더 드는 것 같고.
이걸 또 줄임이 있어. 줄여주는 거 진짜 얼마나 필요한지 알아요?
이게 정말 이게 키 크신 분들이나 뭐 다 이게 체형이 다르기 때문에 <laughs> 저도 다음 모델분 나와주세요.
예? 자꾸 나만 감동받는 기분이야? 이 옷에 대해서? 네. 벨에포크가 바로 풍겨져 나오는 룩인 것 같은데.
벨에포크. 네, 맞습니다. 벨에포크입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또 이제 FW 시즌이 오면은 조금 더 블랙 코디를 많이 하시고 블랙 아이템들을 워낙 기본적으로 먼저 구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또 베스트 맛집이잖아요. <laughs> 저희가 베스트 진짜 좋아하세요.
아, 베스트 마치. 요즘 또 트렌드예요, 여러분.
네, 이런 금속 원사가 조금 돼 있는 자수 소재를 좀 스페셜한 소재를 썼고요.
버튼이 크니까 또 더 약간 좀 더
맞아요. 좀 안정적으로 또 살짝 밑에가 블루종처럼 잡아주기 때문에 조금 더 동그란 느낌인 것 같아요.
이 정도 신축성이 있고요.
좀 더 캐주얼한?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저희 top이랑 이제 원피스 제가 같이 이렇게 스타일링 했는데요. 안에 top 같은 경우는 저희 기본적으로 항상 이 시즌에 항상 구매를 많이 하시는 아이템이긴 해요.
엄청 가볍.
이게 좀 feminine한 이런 레이스 소재.
그러니까 조금 큐티한 원피스로 레이어드 하니까 이게 전혀 과하지 않고 좀 더 스타일리시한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목걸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게 목걸이처럼 보이지만 저희가 진주 장식을 그냥 포인트로 이렇게 꾹꾹 눌렀거든요. 저희 이거 other 컬러가 또 이제 그냥 깔끔하게 흰색.
아, 이너로.
네.
여기에 이거 흰색을 해도 뭐 충분히 또 매치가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신고 계신 신발이 있는데 이것도 같이 오즈세컨 제품인가요?
네, 저희 오즈세컨 제품이에요. <laughs>
왜냐면 좀 푹신하기 때문에 또 키도 물론 효과가 있지만 일단 발이 편하시죠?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뭔가 자신감이 생겨요.
아, 여러분! 자신감을 드리는 오즈세컨입니다.
<laughs> 투피스가 아니에요.
아, 붙어있나요?
두 개 붙어 있어요.
여러분, 반전인데요?
<laughs> 맨날 아침마다 뭐 입을까, 위에 뭐 입고 밑에 뭐 입을까 고민 많이 하시는데 사실 점프수트는 그래서 저도 되게 애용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아니, 그리고 보통 점프수트면 같은 원단의 재질을 사용하는 게 더 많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점프수트임에도 불구하고 원단 지금 다른 재질을 사용하였어요.
이게 이렇게 니트를 같이 믹스해줌으로써 조금 더 고급스러운 아이템으로 된 것 같아요.
네. 아, 저 이거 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후드 있어요.
여러분, 이런 후디 이런 거 있어야 돼요.
<laughs>
이 뭔가 이 스타일링 할 수 있는 이런 거 이렇게 써주면 얼마나 예쁜지 알아요?
오.
너무 예쁜데?
모델분 이쁘셔가지고.
그냥 이 심플한 옷이 그냥 스타일하게 돼버렸어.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어떤 핏들도 다 입게 만들 수 있는 이런 밴딩이 또 숨어 있었어요.
밴딩이 편해요. 엄청 편해요. 바지 핏 같은 경우도 사실 배기 핏이거든요.
예쁘다.
점프수트면 사실 이렇게 앉을 때 사실 불편할 때 있어요.
맞아, 맞아. 여기 낑기죠?
네.
한 번만 잠깐 앉았다 어떠세요?
<laughs> 근데
엄청 편해요.
저희가 진짜 점프수트도 저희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진짜 연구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가볍게 왔다 갔다. 아.
좀 키 작으신 분들은 저희 롤업해서 많이 입으시거든요.
네네. 아, 하이 신으면 포멀한 옷이 되는 거고, 스니커즈를 신으면은 캐주얼이 되는 거고, 여기다 슬리퍼를 신으면 꾸안꾸가 되는 거예요.
이게 네. 그래서 맞아요. 네, 맞아요.
데님은 실패 없어요.
저희는 또 데님 맞지.
여러분, 데님 맛집, 베스트 맛집, 사이즈 맛집.
아, 진짜로.
예, 진짜로.
<laughs>
비카라면 또 얼굴이 더 작아 보인다고 하는데 그게 좀 일리가 있습니까?
네. 제가 저기 화면에서 지금 보니까 원래 더 얼굴이 더 커요. <laughs> 근데 저
아, 그래요? 이따가 이거 벗은 거 한번 봐야겠네요. 한번 너무 커요 지금 얼굴이, 그죠 여러분?
<laughs> 이거 한번 네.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다는 점.
뻣뻣한 데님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또 그렇다고 너무 얇은 헤지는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적당한 두께이기 때문에 그래서 비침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사실 이 카라 저희 밑에 부분에는 이렇게 크로셰, 맞아요.
또 그냥 끝내지 않았어.
크로셰 저희 또 손맛을 또 <laughs> 지금은 원피스 하나로 입으셨지만은 다 오픈해가지고 안에 흰색 티셔츠랑 그냥 바지 같은 거 같이 입고 그냥 걸치는 것도 좋.
원단을 아끼지 않는 오즈세컨이에요. 이거 로프처럼 입어도 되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로브처럼. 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 솔직히 자기가 원하는 그냥 아무 벨트나 해도 벨트를 또 한다면 여기에 이제 뭐 브라운 컬러 이런 어떤 벨트를 한다면 좀 더
벨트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역시 센스 있게.
또 완전 더 여성스러워졌어.
좀.
비카라 맛집.
베레버크와 저지 같은 경우로 됐으면 좀 더 캐주얼하게 아예 한쪽으로 치우칠 것 같은데 니트로 갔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라서 여성스럽게 되게 착용감이 좋고 신축성이 진짜 좋아요.
<laughs> 그치, 그치. 그리고 아까 좀 보니까 여기 오즈세컨 자체가 소매가 길지 않고 짧지 않고 뭔가 여자분들 아시죠?
네. 조금 간절, 맞아요.
딱 원하는 정도 길이가 있어요.
살짝 이런 기장감에 안에 살짝 레이어드 같이 해서 입으시면 근데 저희 고객님 진짜 이렇게 많이 입으시거든요.
해서 어울리겠다. 이거랑 이렇게 하면.
허리도 조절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 타이트하게 더 위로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입으실 건 그렇게 하셔도 되고 살짝 이렇게 내려서 좀 더 자연스럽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타이트 되고, 포켓은 없네요.
맞아요.
자꾸 여러 가지 스타일을 할 수 있게끔 디테일한 게 제가 자꾸 놀라고 가네요, 오늘.
맞아요. 네.
<laughs> 이것도 혹시 붙어 있나요?
네. 느끼는 거 아니, 이건 떨어져 있습니다.
안 속았네. <laughs>
<laughs> 그냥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저지 top이에요.
네, 저지네.
단면이 되게 조금 부드럽고 그런 소재이기 때문에 좀 더 너무 캐주얼하지도 않은 그냥
응? 이런 니트 소재의 카라들 되게 이쁘게 잘 만드네요.
맞아요. 이걸 또 다 직접 저희 디자이너분들 짜서 이렇게 포인트를 밑에 저희도 데님인데 예, 저희가 이게 데님 스커트예요.
<laughs> 그니까요. 아, 데님인데 더럽게 딱 나오시는데 저기만 보였어.
트임은 뭐였죠? 풍성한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 이런 샤 원단을 여러 겹 겹겹이 이렇게 넣었거든요. 그래서 이 풍성한 맞아요.
아니, 아까 걸어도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키가 작아 보이시고 이런 이 스커트는 작아 보일 수가 없어요. 하이 웨이스트로 위에서 허리에서 딱 잡아주고 이제 A라인으로 퍼지기 때문에 정말 키 작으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데님과 지금 되게 소프트한 데님이에요.
부드러워요.
데님이라고 해서 뻣뻣한 게 아니라 지금 완전 거의 그냥 일반 셔츠 같죠?
롤업 해가지고 짧게 해가지고 그냥 저는 그냥 지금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샤라도 이렇게 핀턱 포인트가 이렇게 하나하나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이것도 그냥 하지 않고 또 이렇게 또 지금 감동받고 가려고 그래요, 지금.
맞아요. 그리고 니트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봐봐.
니트 무늬를 저희가 개발한 artwork를 이렇게 넣었거든요.
예.
뒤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지 선 이거 자체 보이는 거 자체가 약간 이쁘다.
맞아요.
그죠?
그 바지도 지금 마찬가지로 오비를 처리를 했어요.
이쁘다. 이쁘다. 그리고 또 아시겠지만 또 감동, 이 셔링, 뭔가 이 라인.
맞아요.
이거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이거 하나에
조금 더 딱 떨어지는 느낌의 고급스러운 포인트.
몸 바디 자체를 다 살려주고 감출 건 감추는 느낌? 데님 맛집, 베스트 맛집, 버튼 맛집 다 모였어요, 지금.
또 <laughs> 지금 나왔습니다.
아, 이거 진짜 큐티하다, 이거는.
이게 트위드가 아니고 니트 그냥 저희가 짠 거예요.
어머머머.
이 모양대로.
예, 예.
가볍고 살짝 이렇게 밑에도 살짝 보이는? 이대로 지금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저는 또 하이 웨이스트도 굉장히 좋아해요.
네.
근데 지금 이 하이 웨이스트로 입으니까 이 베스트 조끼 자체가 처진 거를 그냥 살려주네요.
맞아요. 맞아요. 포인트, handcraft.
자수 포인트와 이 베스트가 좀 뭔가 또 매치가 맞죠?
맞아요. 이거 다 수작업으로 이게 진짜 한 땀 한 땀 한 거기 때문에 뒤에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니까요. 한 땀 한 땀. 아까 말씀하셨던 이 labeling.
네, 맞아요. 띄셔도 되고 마음에 드시면은 그냥 두셔도 돼요.
안 뗐으면 좋겠어요, 저는.
<laughs>
어머, 아까도 원래 이거 입을까 이거 입을까 고민했는데 더워서 이거 입었는데 너무 이쁜 거 아니에요, 이거? 어머머머, 샤랄라 샤랄라.
진짜 공주 같은데 또 귀여운.
맞아요. 저희가 약간 이런 레이스 좀 여성스러운 시스루 원피스 되게 좋아하시기도 하고, 이게 페이크 레더예요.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진짜로 가까이 보시면 진짜 가죽 느낌이거든요?
저 거짓말하고 여러분 진짜 양가죽인 줄 알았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요즘에는 환경도 그렇고 일부러라도 또 페이크를 쓰고 그만큼 더 잘 나와요.
맞아요.
예.
근데
이 셔링 이 밴딩 느낌으로 인해서 이게 딱딱한 뻣뻣한 레더 느낌을 그냥 큐티한 걸로 확 바꿔줬어요.
맞아요.
이거는 여러분 굉장히 아, 정말 설명하고 싶다.
<laughs>
이건 다른 화났어, 화났어.
화나셨어.
이 디테일을 나밖에 볼 수도 안 보이는 게.
이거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다고 <laughs> 한번 입어보시.
<clears throat> 여러분 시키면 다 해요. 아, 걸어도 될까요?
<laughs>
이분처럼?
네, 한번 먹여.
가지 말아요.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가지고 그러니까요.
모터 없어요?
<laughs> 오늘 어떠셨어요?
시간이 너무 모자랐어요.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도 디자이너로서 너무 뿌듯한 하루였고요.
가야 된대요.
<laughs>
다음에 더 이쁜 옷 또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전 덥지 않아요.
<laughs>